2022 1학기 중간고사 문정고 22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지구에서 일어나는 탄소순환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자, 탄소순환 과정 참 많이 나오죠, 시험 문제. 그죠? 다양한 형태, 다양한 그림으로 참 많이 나옵니다. 꼼꼼하게 정리를 좀 해놓으세요. 한 문제쯤은 꼭 나올 수 있어요. 됐죠? 자, 기권, 수권, 생물권, 직권 보입니다. 그죠? 자, 밑에 보기 보면서 답 체크할게요. 바로 갑시다. 자, 1번에 식물의 광합성. 자, 광합성은요, 기권에 있는 CO2를, 그죠? 누가? 식물이, 그죠? 흡수하는 거죠. 즉, 기권하고 생물권 사이의 상호작용입니다. 됐죠? 괜찮을까요? 그러면 기권은 생물권 해야 되는데, 이거는 생물권 기권이네? 아니네. 틀렸죠? 얘 거꾸로 가. 거꾸로 가. 식물이 호흡하면, 그죠? 됐죠? 거꾸로, 그죠? 이렇게, 그죠? 산소 방출하지? 대기권으로, 그죠? 기권으로. 그러면 생물권, 기권 가야죠. 그죠? 즉, A는요, 광합성이 아니라 호흡이야, 호흡. 세포 호흡, 그죠? 광합성 하려면 이제 거꾸로 가야죠. 그죠? 기권, 생물권. 1번 틀렸습니다. 자, 2번에 탄소는 기권에 제일 많다고? 이것도 아니죠. 자, 형태. 탄소는요, 기권에서 분자 형태 CO2로 있고요. 수권에 녹아서요, 이온 형태의 탄산수소 이온, 그 다음에 탄산이온, 이렇게. 됐죠? 되겠지? 자, 그 다음 땅으로 갑니다. 지권의 석회암의 형태, 탄산칼슘. 그죠? 방향성 이거죠. 이거죠. 그죠? 됐어? 그래서 결론은 여기에 제일 많은 거예요. 여기 석회암의 형태로. 그죠? 제일 많습니다. 기권에 제일 많은 게 아니라 지권에 제일 많아요. 99.9%가 여기 있습니다. 됐죠? 자, 3번에 생물권에서 탄소는 화석연료의 형태로 존재한다? 생물권에서 화석연료? 이상하다. 화석은 생물이 아니잖아. 죽은 거잖아. 그죠? 그죠? 오래전 얘기고, 그죠? 생물권 탄소는요, 유기물의 형태로 존재하죠. 됐죠? 생물가 아니라. 됐죠? 예를 들면 뭐 탄수화물, 단백질, 지질 뭐 다, 그죠? 될까요? 다 유기물이잖아. 그죠? 그렇게 틀렸습니다. 4번에 화산이 분출하면, 자, 지권에서 하늘을 날아가요. 기권. 됐죠? 그러면 화산이 분출하면요, 기권에 있던, 그죠? 화산, 탄소 같은, 그죠? 뭐 암석 성분들이, 그죠? 하늘로 날아간 거죠. 그죠? 됐어요? 그러면 기권의 CO2는 기권에 증가하겠죠. 그죠? 될까요? 역시 틀렸네. 되겠죠? 자, 마무리. 해수의 탄산이온은, 자, 바닷물에 탄산수소 이온과 탄산이온, 물에, 바닷물 특히 많이 있고요. 얘들이, 그죠? 비 올 때, 그죠? 비 올 때 땅에 있던 칼슘이온 같은 게 바다로 많이 내려오지, 그죠? 됐죠? 그런 것들하고 결합을 해서 탄산칼슘, 석회암, 그죠? 이런 거 되는 거죠. 요거랑 대표적으로.
됐지? 요게 이제 결론은 직권에 됐죠? 탄산칼슘, 이산화탄소, 그죠? 그런 탄소 성분이 제일 많은 이유가 됩니다. 됐죠? 그럼 갈게요. 자, B 과정이냐고? 갑시다. 해수에 있던 게 결론은 땅으로 간 거니까요. 어디서 올라? 수권에서 직권 가야겠다. 그죠? 그럼 볼까요? 여기 수권에서 직권 맞네요. 그죠? 됐다. 그죠? 5번이 답이네. 괜찮죠? 문제 없습니다. 따라서 2022 1학기 중간고사 문정고 22번 문제의 정답은 5번이 정답입니다.